안녕하세요, 구독자 여러분. 구독과 좋아요는 채널 운영에 큰 힘이 됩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이 세상에서 마마보이를 제일 극혐하는 30대 여성입니다. 엄마를 사랑하는 마음도 좋고 효도하는 마음도 좋죠. 그런데 적어도 결혼을 한 이상 독립적인 가정을 이룬 성인으로 살 준비는 했어야 하는 거 아닌가요? 이 세상 그 누구보다 자기 엄마가 좋은 거면 도대체 결혼은 왜 했는지 이 세상 마마보이들에게 묻고 싶습니다. 제가 이렇게 마마보이를 싫어하게 된 데는 사실 이유가 있습니다. 그동안 가슴에만 담아뒀던 이야기를 오늘 여러분께 들려드리려고 합니다. 선경아, 내일 뭐해? 우리 동네에 핫한 브런치 카페 생겼는데 먹으러 안 올래? 내가 살게.
나야 좋지. 그런데 우리 저번 주 주말에도 만났는데 이번 주에도 만나도 되는 거야? 너 결혼한 이후로 자주 못 볼까 봐 걱정했는데 어째 싱글 때보다 더 자주 만나는 것 같아.
그게 말하자면 사연이 길어.
왜? 무슨 일인데? 네 남편이랑 싸웠어?
그게 아니라 남편이 주말마다 축구 동호회에 나가거든. 그래서 나도 시간이 비니까 너랑 놀까 싶었던 거지.
에이, 난 또 네가 사연이 길다길래 무슨 큰 문제 있는 줄 알았잖아.
그 축구 동호회가 진짜 존재하는 건지 아닌지 의심스러우니까 그렇지. 말로는 축구 하러 간다고는 하는데 돌아오면 땀냄새 하나도 없고 배고프지 않냐고 물어보면 동호회 사람들이랑 먹었다고 하는데 무슨 식당에서 뭐 먹었냐고 물어보면 어버버 하면서 대답을 못 하잖아.
어머머, 너무 이상한데? 네 남편 혹시 다른 여자 있는 거 아니야?
몰라, 모르겠어. 근데 아무리 생각해도 바람은 아닌 것 같아. 돌아가신 시아버지가 바람기가 많아서 어머님이랑 내 남편이 많이 힘들었다고 했거든. 지금도 입만 열면 바람 피는 남자들 다 죽여버리고 싶대. 내가 시키지도 않았는데 본인이 바람 펴서 이혼할 시 모든 재산을 나한테 다 준다는 각서까지 쓰더라니까?
그 정도면 바람은 아닌가 보네. 그럼 진짜로 축구 동호회 나갔는데 네가 너무 꼬치꼬치 물어보니까 어버버 했던 거 아닐까?
그런 거겠지? 그래, 그렇게 생각해야 내 마음이 편하지.
정 그렇게 궁금하면 남편 뒤라도 밟아보지 그래?
아직은 판도라의 상자를 열고 싶지 않은가 봐. 지금은 그렇게까지 하고 싶지는 않네. 남편이 주말에 동호회 나가니까 나도 자유시간 생겨서 좋기도 하고 이런 생활이 아주 나쁘지는 않아.
우리 내일 맛있는 거 먹으면서 스트레스 다 날려버리자.
그래, 좋아. 얼마 지나지 않아 저는 동네 마트에서 장을 보다가 시어머니를 마주쳤습니다. 어머님이 어떻게 여기 있냐고 놀라서 물어봤더니 집안에 일이 있어서 급하게 오게 됐다면서 제 눈도 못 마주치고 횡설수설을 하는 것이었습니다. 저는 이게 무슨 일인가 싶어 남편에게 자초지종을 따져 물었습니다.
자기야, 나 오늘 마트에서 어머님 만났어. 우리 집에서 1시간 넘는 곳에 살고 계시는 어머님이 어떻게 여기에 와 계실 수가 있어?
내가 자기한테 말 안 했나? 우리 엄마 근처로 이사 왔어.
이사를 오셨다고? 자기는 알고 있었으면서 왜 나한테 한마디 말도 안 했어?
짐 정리하느라 바빠서 자기한테 얘기를 못 했나 봐. 포장이사 이삿짐 업체가 짐 정리를 똑바로 안 해놓고 갔길래 그날 내가 정신이 좀 없었거든.
어머님이 이사하시는 날 자기도 갔었어? 도대체 언제?
아, 그게 지난주 수요일인가?
수요일? 그때 자기네 회사 체육대회 한다고 추리닝이랑 운동화 신고 나갔었잖아. 설마 그게 어머님 이사 도와드리려고 나간 거였어?
그랬나? 내가 잘 기억이 안 나네.
도대체 왜 나한테 자꾸 거짓말을 하는 거야? 어머님이 이사 오셨으면 그렇다고 말을 하면 되리를 왜 나한테 숨겨서 사람 이상하게 만드는데? 내가 남이야?
그게 아니라 자기가 안 좋아할까 봐 그랬지. 여자들은 시어머니랑 가까운 곳에 사는 거 안 좋아한다며. 그래서 언제 말할까 눈치 보다가 말을 못했네. 쏘리.
아무리 그래도 그렇지. 이사 문제를 나만 쏙 빼놓고 자기랑 어머님만 알고 있었다는 게 너무 이상하잖아. 오늘 마트에서 어머님 만났을 때 나 귀신 본 심정이었다고.
알았어, 알았어. 기분 풀어. 사실 우리 엄마 이사 온 게 자기한테는 더 좋은 일이야. 내가 엄마 집 안 가고 주말에 자기랑 좀 더 오래 시간 보낼 수 있게 된 거잖아.
그게 도대체 무슨 소리야? 주말마다 어머님 댁에 갔었어?
나는 엄마랑 있어야 회사 스트레스가 풀린단 말이야. 결혼 전에는 주말에 엄마 손 붙잡고 엄마 무릎 베고 누워있을 수 있었는데 결혼하고 나서 그거 못해서 내가 얼마나 힘들었는지 자기는 상상도 못해.
그래서 축구 동호회 간다고 뻥치고 어머님 댁에 갔었다고? 자기 나이가 올해 몇인지 알기나 해? 8살 애도 아니고 38살 먹은 성인이 주말에 엄마랑 붙어 있어야 한다는 게 말이 안 되잖아.
엄마랑 있어야 스트레스가 풀린다는데 거기에 나이 얘기가 왜 나와? 나이 먹으면 엄마가 안 소중해진다는 거야? 8살 때는 엄마고 38살 때는 남이야?
그런 게 아니라 적정선이라는 게 있는 거잖아. 다 큰 성인이 주말마다 엄마 손 붙들고 힐링한다는 거 어쩐지 좀 이상하게 느껴져.
자기가 어떻게 생각하든 내 알 바 아니야. 나는 회사 스트레스 풀려면 그렇게 할 수밖에 없으니까. 앞으로도 주말 오전에는 엄마 집에 있다가 올 거니까 그렇게 알아.
저는 너무 어이가 없어서 반박도 하지 못했습니다. 내가 이런 사람을 평생의 반려자라고 생각하고 결혼했다는 게 너무 화가 나고 후회가 됐습니다. 물을 수만 있다면 당장 이 결혼 자체를 무르고 싶은 심정이었습니다.
너 우리 엄마한테 무슨 짓을 한 거야?
우리 엄마 지금 쓰러지기 일보 직전이야.
자기 눈에는 어머님 쓰러지기 직전인 것만 보여? 내가 놀라서 기절하기 직전이라는 생각은 안 해? 나 아침에 너무 놀라서 지금 무슨 정신으로 출근했는지 기억도 안 날 정도야.
네가 뭘 놀랐는데? 우리 엄마가 뭘 어쨌다고?
어머님이 우리 집 거실 소파에 앉아서 TV를 보고 있는데 내가 어떻게 안 놀래? 어머님이 그 시간에 우리 집에 왜 와 계시는 거냐고.
그래서 우리 엄마 보자마자 비명을 지르고 유리컵까지 던졌냐? 너 그 정도면 폭력 행사한 거나 마찬가지야. 우리 엄마한테 그 따위로 행동한 거 용납 못해.
어머님이 그렇게 말해? 내가 컵을 던졌다고? 어이가 없네. 너무 놀라서 손에 들고 있던 컵 떨어뜨리면서 소리 지른 것뿐인데 순식간에 어머님한테 컵 집어던진 못된 며느리로 둔갑해버렸네.
어쨌든 사과해. 너 때문에 우리 엄마 너무 놀라서 지금 응급실 왔어.
응급실에 왔다고? 당신 출근 안 했어?
너는 인정머리도 없냐? 엄마가 아픈데 출근을 어떻게 해?
지난주에 내가 위경련으로 응급실 갔을 때 다음날 출근해야 한다면서 택시 타고 가라고 침대 밖으로 나와보지도 않은 인간이 당신이야. 그런데 어머님이 응급실 가니까 당일 연차를 낸다고? 정말 너무하다고 생각하지 않아?
나는 할 말 없는 줄 아냐? 너무한 건 너야. 어젯밤부터 뉴스에서 태풍 온다고 하루 종일 떠들어댔는데 우리 엄마한테 안전한 우리 집에 와서 계시라는 말 한마디 없었다며? 우리 엄마 너한테 많이 실망했어.
우리 집은 무슨 태풍 안전지역이야? 똑같은 아파트에 똑같은 동네인데 우리 집에 와 계시라는 얘기를 왜 해야 되는데.
우리 엄마 비 오고 천둥번개 치는 거 무서워하신단 말야. 그런데 태풍 오는 날에 어떻게 혼자 계시겠어. 그래서 우리 집에 와 계시라고 한 건데 네가 우리 엄마 보고 소리치고 컵 던지는 바람에 오늘 일정 다 꼬였어. 전부 다 네 책임이야.
시어머니가 저희 지역으로 이사 오신 후 남편은 더욱 노골적으로 시어머니만 챙겼고 시어머니도 더 이상 제 눈치 따위는 보지 않으셨습니다. 이 사건 이후로 시어머니는 저희 집에 수시로 드나들며 본인 짐을 작은 방에 옮겨놓기 시작했습니다. 저는 더 이상 시어머니와 남편 사이에 끼어들고 싶지 않았고 원한다면 내가 빠져줘야겠다는 생각마저 들었습니다. 그러다가 사건이 터졌습니다. 나 퇴근하고 집에 왔는데 이게 뭐야?
아, 그거? 우리 엄마가 마을회관 미술 수업 들으면서 그린 그림. 우리 엄마 대박이지. 화가했어도 성공했을 것 같아.
그게 문제가 아니라 이 액자 말야. 내 눈에 너무 익은데 설마 아니지? 내가 생각하는 그 액자 아닐 거잖아. 그치?
당신 화장대 서랍에 액자 있길래 그거 꺼내서 썼는데 왜?
그럼 이거 우리 엄마 영정사진 넣은 액자가 맞다는 거야? 당신이 그걸 손댔어? 내가 그거 신죽단지 모시듯이 관리하는 거 알면서?
난 그냥 액자 필요해서 찾다가 거기에 크기 딱 맞는 액자가 있어서 쓴 것뿐인데 액자값이 그렇게 아까우면 내가 계좌이체 해줄게. 얼만데 그래?
당신 나랑 장난해? 내가 지금 액자 때문에 이러는 게 아니잖아. 그 안에 있는 사진은 지금 어딨어? 그거 내가 목숨보다 소중하게 생각하는 우리 엄마 영정사진이야.
모르겠는데 버렸나?
뭐라고? 저는 그 길로 뛰쳐나가서 아파트 앞에 버려진 종량제 봉투를 다 열어서 뒤졌고 그중 하나에서 구겨진 저희 엄마 영정사진을 발견할 수 있었습니다. 그걸 끌어안고 한참을 펑펑 울었습니다. 지 엄마가 그린 그림 같지도 않은 낙서를 걸겠다고 우리 엄마 영정사진을 버려버린 그 인간이 인간처럼 보이지가 않았습니다.
자기야, 나 오늘 집에 못 들어가.
무슨 일인데? 할 말 있으니까 웬만하면 일찍 들어오지 그래?
엄마가 번개 치는 거 무섭다고 같이 자달래.
그래서 거기 가서 자고 오겠다고?
응, 날씨 좋아지면 들어갈게.
아예 거기서 영원히 자지 그러냐? 너는 도대체 나랑 결혼을 왜 해서 날 이렇게 괴롭게 하는 건데.
나도 사회적 체면이라는 게 있는데 이 나이 먹고 계속 엄마랑 같이 사는 거 좀 그렇잖아. 어쨌든 결혼은 해야 어른 대접받는 거니까.
당신 영혼은 어머님한테 가 있는데 그냥 나이 찼으니까 나랑 결혼을 했다고? 내가 들어본 말 중 가장 최악의 말이네. 사람 자존심을 이따위로 짓밟고도 네가 정말 잘 사나 보자.
아, 또 왜 이래. 내가 네 액자 함부로 써서 그래? 지금 10만 원 입금했으니까 확인해봐. 이 정도면 액자값으로 차고 넘치지?
진짜 지랄한다. 액자값 다시 돌려줄 테니까 그냥 위자료 내놔.
뭐? 위자료?
그래, 이혼해줄 테니까 네 엄마랑 살아. 너는 위자료나 내놓고 꺼지란 말이야.
자기야, 내가 뭘 했다고 이혼을 당해야 해? 내가 바람을 폈어? 아니면 당신을 때렸어? 월급 제때 갖다 주고 가장으로서의 역할 충실히 다 했는데, 뭐? 이혼? 정말 나한테 너무하다고 생각하지 않아?
너는 너랑 네 엄마밖에 모르는 이기적인 인간이야. 네 엄마가 그린 그지 같은 그림 걸겠다고 우리 엄마 영정사진 버린 너 같은 인간이랑은 더 이상 상종하고 싶지 않으니까 이제 그만 보도록 하자.
그거 영정사진이었냐? 그러게 나처럼 엄마 살아있을 때 잘했어야지. 꼭 생전에 불효한 인간들이 엄마 죽고 나서 쓸데없는 유품에 집착하더라.
너 말 다 했어?
그러니까 그런 거에 화내지 말고 그냥 좀 넘어가자. 이런 일로 이혼 얘기 나오는 거 너무 황당하단 말이야. 난 당신이랑은 결혼 깰 생각 없어.
나는 당신 같은 인간이랑 1분 1초도 함께하고 싶은 생각이 없어. 너는 내가 만나본 최악의 마마보이이고 최고로 이기적인 인간이야. 네 실체 확실히 알고 나니까 더 이상 고민할 필요도 없는 문제였어. 나 너랑 무조건 이혼할 거야. 저는 다음날 바로 변호사 상담을 받고 남편에게 이혼 소송을 제기했습니다. 그동안 남편이 가정에 소홀한 채 본인 엄마만 챙긴 증거들이 수두룩했기 때문에 소송은 당연히 제 쪽에 유리했습니다.
너 정말 이렇게까지 해야겠어? 이혼할 거면 곱게 나갈 것이지. 우리 현우 돈까지 뜯어가야겠냐고.
그 인간이 가정에 충실하고 어떠한 이혼 유책 사유가 없다는 판단이 들면 위자료 액수가 적어지겠죠. 그런데 가정이 아니라 어머님한테만 충실했다는 증거가 차고 넘치니까 저도 어떻게 할 도리가 없네요.
이혼 소송은 취소해라, 응? 부부 싸움은 칼로 물베기라는데 이렇게까지 일 크게 만들 필요가 없단다.
부부 싸움은 칼로 물베기라. 좋은 말이네요. 그런데 저희는 한 번도 부부였던 적이 없어요. 결혼한 이후로 지금까지 쭉 어머님의 아들이었을 뿐이지 제 남편이었던 적은 없거든요.
현우가 이제 너한테 잘하겠대. 많이 반성하고 미안해하고 있더라. 그러니까 한 번만 다시 생각해보면 안 되겠니?
이런 말조차도 어머님 입통에서 하는 게 정말로 그 인간답네요. 평생을 쭈구리처럼 엄마 치마폭에 쌓여서 사는 그런 인간 제 남편 아니에요. 어머님이 알아서 데리고 사시던가 버리시던가 맘대로 하세요. 다시는 저한테 연락하지 마시고요. 다행히 능력 있는 변호사를 만난 덕분에 저는 위자료를 받고 이혼을 진행할 수 있었습니다. 그 이후로 저는 다시 싱글이 되었고 앞으로 누굴 만나볼 생각은 잘 안 든답니다. 여러분은 인생에서 만나본 최악의 마마보이가 누구였나요? 저에게는 이혼하는 순간조차 어머님 입을 통해 사과의 뜻을 전한 전 남편이 제 인생 최악의 마마보이 1위랍니다. 긴 사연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